성령의 충만함으로 예수와 함께 동행하는 분들이잖아요. 예수님 아는 분, 적어도 저와 여러분 예수님 잘 알고 잘 믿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도요, 이럴 때가 있다고요. 예수님, 도무지 예수님 앞에서 내가 얻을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 나 이 돈 좀 얻고 싶은데 이것도 안 되고, 아, 나 이 일 좀 하고 싶은데 이것도 안 된다 그러고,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당신과 내가 가는 길이 다르니 난 이제 떠나겠습니다. 여러분, 소위 말하는 신앙인들도 그렇게 가룟 유다와 같이 예수를 버리고 사명을 버립니다. 저와 여러분도 동일하게 그러한 유혹 가운데 앉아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보다 돈을 선택하지 마세요. 여러분, 예수보다 명예와 권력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예수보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편의를 선택하지 마세요. 여러분, 예수보다 여러분의 삶에 누리고자 하는 쾌락을 선택하지 마세요. 예수님이랑 다니다 보니까 주님 답답해서 내가 못 살겠습니다. 내 좀 누려야겠는데, 내 좀 쾌락을 즐겨야겠는데 예수님과 다니니까 내가 답답해서 그렇게는 안 되겠습니다. 주여, 내가 떠나겠습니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보다 여러분의 계획과 지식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가룟 유다도 어쩌면 자기의 뜻과 계획과 생각이 있었는지 몰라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와 충돌하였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버려버렸어요. 팔아버렸어요. 사명을 버려버리죠. 그럴 수 없다. 여러분, 예수보다 어떠한 배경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이러한 스펙 저러한 스펙을 예수보다 더 사랑하지는 마십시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설령 비전이라고 하는 것까지도 예수의 뜻이 아니라면 여러분, 예수님보다 그것을 선택하지 마세요. 여러분 자신을 선택하고 여러분 생각을 선택하는 거, 주 앞에서 내려놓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누가 예수를 버렸다? 밖에서 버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는 자, 그 안에 있던 자, 저와 여러분과 같은 자, 예수를 따른다고 했던 자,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가룟 유다처럼 예수 그리스도 버리고 사명 버리는 인생 되는 거예요.
않게 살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바라고 소망하기는 여러분 최선을 다하십니까? 여러분 성실하신가요? 여러분 처한 곳에서 부르심 받은 곳에서 최선과 성실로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아멘. 여러분 성실하셔야 돼요. 그런데 그것만이 답은 아닙니다. 여러분 보세요. 왜 최선과 성실만 답이 아닌가? 여러분 이 두 사람의 이야기 오늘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의 기록을 보면요, 이 맛디아와 요셉, 요셉은 여러 가지 이름이 있지만 이 맛디아와 요셉은요, 언제부터? 처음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처음에 사역하실 때부터, 아니 그전 세례 요한 때부터 이 행정에, 이 일정에 동참했던 사람들이에요. 세례 요한의 일정에 동참했다가 어느 날 어떻게 하다 우연찮게 본 예수 그리스도에게 매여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주변을 계속 함께 따랐던 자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은 처음부터 함께 했으나 열두 사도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보아하니 이들은 언제까지 같이 있습니까? 예수가 죽었고 부활한 그 이후 순간에도 여전히 그 현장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최선과 성실이 있었던 사람인데요. 이들의 최선과 성실은 어떻게 구별되냐면 그들의 최선과 성실의 청중이, 그들의 대상이 사람은 아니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들이 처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을 때 사도가 됨을 인하여 누릴 수 있는 특권과 어떠한 사람들의 찬양이 없었어요. 열두 제자에게는 그것이 있었으나 처음부터 쫓아다녔던 이 요셉과 맛디아에게는 그런 게 없었습니다. 그들도 여전히 열심히 예수를 따랐고 항상 그 자리를 지켰으나 그들은 열두 제자가 아니었어요. 그렇죠? 그런데도 그들은 최선과 성실을 가지고 끝까지 달려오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사람의 눈을 인하여 또 사람의 인정을 위하여 최선과 성실로 살아갔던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 하나님 눈앞에, 예수 그리스도 눈앞에 성실과 최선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이다라는 다름을 알게 되죠. 여러분, 실제적으로 보면요, 실제 이 맛디아와 요셉이 두 명의 추천자로 마지막까지 올라가고요, 그 중에 맛디아가 사도가 됩니다. 즉 무슨 말이에요? 요셉은 떨어졌다. 그죠? 이 바사바라고도 불리는 이 유스도라고도 불렸던 이 요셉은요, 떨어졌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가 최선과 성실로 처음부터 끝까지 살았는데 좋은 기회 앞에 놓여 있다가 그마저도 떨어졌다. 근데 여러분, 그가 사라지질 않아요. 이, 이 기독교의 역사에서 사라지지 않고요. 이 바울이 노년에 쓴 골로새서 같은 데서 보면 이 유스도라는 이름이 또다시 등장하며 그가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열심히 살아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최선과 성실은요, 그의 열심은요, 사람의 시선과 사람의 인정에 국한되지 않았다. 여러분, 크리스찬의 성실과 최선은 세상 사람들의 눈에 만족할 만한 최선과 성실이 되어야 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 하나님께서 만족하실 만한 최선과 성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사람의 시선에, 사람의 인정.